안녕하세요. 과거 3월 26일에 전세계에서 발생한 역사적인 사건 사고들을 짧게 요약하여 전해드립니다. 127년 그리스의 천문학자이자 수학자인 프톨레마이오스가 천체 관측을 시작했습니다. 685년 성 커스버트가 요크의 대주교 테오도르에 의해 린디스파른의 주교로 서품되었습니다. 1027년 교황 요한 19세가 콘라드 2세를 신성 로마 제국 황제로 대간했습니다. 1147년 쾰른의 유대인 공동체가 반유대주의 폭력을 기념하기 위해 금식했습니다. 1484년 윌리엄 캑스턴이 이솝우화의 번역본을 인쇄했습니다. 1526년 프랑스 왕 프랑수아 1세가 스페인 포로 생활에서 프랑스로 돌아왔습니다. 1534년 뤼베크가 동해로 가는 자유 네덜란드 배들을 받아들였습니다. 1552년 구루 아마르 다스가 세 번째 시크교 구루가 되었습니다. 1636년 위트레흐트 대학교 개교식이 열렸습니다. 1663년 프랑수아 드 몽모랑시 라발이 캐나다의 첫 번째 주교로서 퀘벡 신학교를 설립했습니다. 1692년 막시밀리안 왕이 남부 네덜란드의 땅 보호자로 임명되었습니다. 1790년 미국 의회가 Naturalization Act를 통과시켰으며 이는 2년간의 거주 요건을 요구했습니다. 1793년 프랑스 벤데 지역에서 친왕당의 반란이 일어났습니다. 1804년 미국 의회가 미시시피 동쪽의 인디언들을 루이지애나로 이주시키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1804년 루이지애나 구매 지역에서 올리언스 준주가 조직되었습니다. 1808년 스페인의 찰스 4세가 아들 페르디난드 7세에게 왕위를 양도했습니다. 1812년 베네수엘라 카라카스에서 리히터 규모 7.7의 대지진이 발생하여 약 15,000에서 2만 명이 사망했습니다. 1820년 미래의 모르몬 교회 지도자 조셉 스미스가 뉴욕의 숲에서 첫 번째 환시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1821년 프란츠 그릴파르처의 Das Golden Villiers가 빈에서 초연되었습니다. 1830년 모르몬경이 뉴욕 팔미라에서 출판되었습니다. 1839년 영국 템즈강에서 첫 번째 헨리 왕립 레가타가 열렸습니다. 1845년 조셉 프랜시스가 뉴욕에서 주름진 시트 아이언 구명보트에 대한 특허를 받았습니다. 1845년 접착식 약용 반창고에 대한 특허가 수여되었으며 이는 밴드에이드의 전신입니다. 1852년 파리거리에 관한 법령이 통과되었습니다. 1856년 뉴사우스웨일스의 첫 번째 1등급 경기가 멜버른에서 빅토리아와 대결하여 NSW가 승리했습니다. 1859년 수성 안쪽 궤도를 도는 행성으로 생각되었던 발칸의 첫 번째 추적 목격이 있었습니다. 1862년 뉴멕시코 영토라 글로리에타 패스에서 전투가 발생했습니다. 1863년 웨스트버지니아 주민들이 노예 해방을 점진적으로 승인했습니다. 1871년 시의회 선거로 혁명가들이 파리에서 권력을 잡아 코민 정부를 구성했습니다. 1872년 7.8 규모의 지진이 캘리포니아 오웬스 밸리를 흔들었습니다. 1872년 앨라배마의 토마스 제이 마틴이 파이프 및 밸브 소화기 시스템에 대한 미국 특허를 받았습니다. 1878년 샌프란시스코에 헤스팅스 법률대학이 설립되었습니다. 1881년 테살리아가 해방되어 다시 그리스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1885년 영국 서리 우킹에서 최초의 현대적이고 합법적인 화장이 이루어졌습니다. 1885년 루이 리엘의 세력이 캐나다 세력을 더 호수에서 격파한 노스웨스트 봉기의 첫 번째 교전이 발생했습니다. 1913년 발칸 전쟁 중 불가리아군이 아드리아노플을 침공했습니다. 1942년 제2차 세계대전 중 폴란드에서 첫 여성 수용자들이 아우슈비츠에 도착했습니다. 1979년 이집트와 이스라엘 간의 평화조약이 워싱턴 DC에서 서명되었습니다. 1997년 39명의 해일 보프교단원들이 캘리포니아에서 집단 자살을 했습니다.
1999년 멜라니 토르네이가 여자 스키점프 세계 기록 200m를 세웠습니다. 2000년 블라디미르 푸틴이 러시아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습니다. 2005년 대만에서 20만 명 이상이 중국의 반분리법에 반대하는 시위를 했습니다. 2010년 40개국 이상의 지도자들이 핵 안보 정상회담을 위해 워싱턴 DC에 모였습니다. 2017년 홍콩 행정장관 선거에서 캐리람이 승리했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